진작 경고 신호를 알아챘어야 했는데 모든 일이 이렇게 될 줄은 몰랐습니다. 제 이름은 지훈이고 올해 서른네 살입니다. 두 달 전까지 저는 서른여섯 살인 혜영과 결혼 생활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녀에게는 전남편 사이에서 얻은 십구 살 아들 민수가 있었습니다. 민수는 처음부터 저를 좋아하지 않았고 그 태도를 아주 분명히 드러냈습니다. 하지만 저는 최선을 다해 무시하려 노력했습니다. 새아버지를 맞이하는 사춘기 소년의 마음이 쉽지 않을 거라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저는 민수에게 개인적인 공간을 주고 많은 비용을 대주며 지원하려 애썼습니다. 적어도 제 자신에게는 그렇게 위로하며 살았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제가 경제적인 부분에서 다소 통제적이었을지도 모릅니다. 돈 걱정 때문에 혜영에게 사치스러운 쇼핑을 그만하라고 잔소리를 하기도 했으니까요. 하지만 두 사람이 저를 그런 식으로 배신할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사건이 터진 날은 제 인생 최악의 밤 중 하나였습니다. 공장에서 십이 시간 동안 금속 부품을 용접하는 고된 야간 근무를 마치고 막 퇴근한 참이었습니다. 끊임없는 소음 때문에 귀는 멍멍했고 온종일 서 있느라 발목은 끊어질 듯 아팠습니다. 제가 원한 건 오직 하나, 집에 가서 쉬는 것뿐이었습니다. 잠시 눈을 붙였을까. 새벽 삼 시 삼십 분쯤 혜영에게서 문자가 왔습니다. 거실 천장에서 비가 새서 물바다가 됐어. 당장 와서 고쳐. 저는 믿기지 않아 문자를 세 번이나 다시 읽으며 눈을 비볐습니다. 왜 하필 지금인가 싶어 화가 났지만 어쨌든 우리 집이잖아요. 누수 피해는 제때 처리하지 않으면 심각해질 수 있으니까요. 결국 저는 녹초가 된 몸으로 쏟아지는 폭우를 뚫고 집으로 향했습니다. 앞이 보이지 않을 정도로 비가 내렸고 저는 뻐근한 등과 무거운 눈꺼풀을 견디며 욕설을 내뱉었습니다. 신호를 위반하다시피 하며 달려 집에 도착한 시간은 새벽 사 시 직전이었습니다. 창고에서 사다리와 연장을 챙겼습니다. 추위와 짜증 때문에 숨이 가빴습니다. 지붕 위로 올라가자마자 강한 바람과 비가 얼굴을 때렸습니다. 세상에 미끄러져서 목이라도 부러지겠네. 저는 이 말을 수십 번 되풀이하며 지붕 위를 기어다녔습니다. 기와에 긁혀 손등에서는 피가 배어나왔습니다. 거의 한 시간 동안 지붕을 헤집은 끝에 들뜬 지붕 타일을 찾아냈습니다. 못질을 하고 타르로 틈을 메웠습니다. 손등에 상처가 쓰라렸지만 생각하지 않으려 애썼습니다. 마침내 아래로 내려왔을 때 저는 마치 십 라운드 권투 시합을 마친 기분이었습니다. 뼈마디가 녹아내리는 것 같았고 오직 침대에 눕고 싶다는 생각 하나로 버텼습니다. 집 안으로 들어가 젖은 옷을 벗고 거실로 향했습니다. 잠옷으로 갈아입고 물기를 닦고 있는데 혜영이 나타났습니다. 누수는 다 고쳤어.
하지만 태풍이 지나가면 전문가한테 다시 점검받아야 할 거야. 천장 단열재가 상했을 수도 있어. 제 말에 그녀는 마치 계산서를 건네받은 웨이터를 보듯 무심하게 저를 훑어보았습니다. 안도감이나 고마움은커녕 지루해 보이기까지 했습니다. 저는 너무 늦은 시간이라 그렇거나 최근 돈 문제로 서먹해서 그럴 거라 생각하며 애써 넘겼습니다. 좀 자야겠어. 저는 비틀거리며 안방으로 들어가 침대에 쓰러졌습니다. 마지막 생각은 드디어 끝났다, 살았다였습니다. 하지만 진짜 폭풍은 잠에서 깬 후에 시작될 줄은 몰랐습니다. 오전 구 시 삼십 분. 햇살이 커튼 사이로 비쳤습니다. 고작 사 시간 정도 잔 셈입니다. 혜영이 팔짱을 낀 채 분노를 억누르는 표정으로 침대 곁에 서 있었고, 민수는 문틀에 기대어 비열한 미소를 지으며 저를 보고 있었습니다. 잠결에 당황한 저는 핸드폰을 찾으며 늦잠이라도 잤는지 확인하려 했습니다. 그런데 방안이 이상하게 텅 빈 느낌이었습니다. 그때 벽장 옆에 나란히 놓인 검은 쓰레기 봉투 세 개가 보였습니다. 제 셔츠와 청바지들이 아무렇게나 삐져나와 있었습니다. 혜영이 차갑게 말했습니다. 나가. 저는 멍하니 앉아있다가 치솟는 화를 눌렀습니다. 나보고 나가라고? 무슨 소리야. 그녀는 망설임 없이 내뱉었습니다. 더 이상 당신 뒷바라지하며 살기 싫어. 당신은 그저 짐일 뿐이야. 난 더 나은 사람을 만날 자격이 있어. 이미 찾았고. 그녀의 눈에는 생전 처음 보는 증오가 서려 있었습니다. 그녀의 시선은 열린 방문 사이로 보이는 냉장고에 붙은 종이 쪽지를 향했습니다. 제 이름이 크게 적힌 그 쪽지에는 이렇게 쓰여 있었습니다. 짐덩어리야, 꺼져. 난 이제 진짜 남자를 만날 거야. 진짜 남자라니. 머릿속이 핑 돌았고 몸이 굳어 움직일 수 없었습니다. 이게 대체 무슨 일이야? 겨우 입을 뗐습니다. 민수가 낄낄거리며 제 트럭 열쇠를 침대 위로 던졌습니다. 엄마가 다른 데 가서 짜져 있으래. 다시는 오지 마. 민수의 비열한 미소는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그때 협탁 위에 있던 제 지갑이 비어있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현금 이십만 원이 사라졌습니다. 저는 두 사람을 매섭게 쳐다보았습니다. 내 돈 가져갔어? 혜영은 어깨를 으쓱했습니다. 우리 공용돈이지, 안 그래? 그녀의 말투는 비아냥으로 가득했습니다. 그동안 내 그 불쌍한 몸뚱이 내가 걷어줬으면 됐지. 이 정도면 값은 치른 거야. 저는 참지 못하고 폭발했습니다. 내가 밤샘 근무하며 대출금이랑 공과금 다 냈어. 그만해. 혜영이 소리를 질렀습니다. 나 다른 사람 만나고 있어.
너 같은 막장 공장 다니는 실패자가 아니라고. 경찰 부르기 전에 오 분 줄 테니 짐 싸서 나가. 분노와 배신감이 가슴을 찔렀습니다. 최근 그녀의 냉담함과 거만함이 다 이유가 있었던 겁니다. 민수가 다가오며 더 기분 나쁜 표정을 지었습니다. 사실 내가 연결해줬거든. 우리 카센터 사장님인데 엄마랑 몇 달 전부터 만났어. 아저씨는 돈이 많아, 너랑 다르게. 저는 믿기지 않는 표정으로 그를 보았습니다. 네가 내 사장이랑 엄마를 연결해줬다고? 민수는 당연하다는 듯 어깨를 으쓱했습니다. 어, 승철 아저씨가 너보다 훨씬 멋있거든. 만약 제가 너무 지치지 않았다면 큰 싸움이 났을지도 모릅니다. 지붕 수리를 하느라 다친 왼손이 욱신거렸습니다. 저는 간신히 몸을 일으켰습니다. 혜영아, 이성적으로 대화하자. 우리가 헤어져, 당장 나가라고. 혜영이 자제력을 잃은 듯 소리를 질렀습니다. 그걸로 끝이었습니다. 저는 쓰레기 봉투에 닥치는 대로 짐을 쑤셔 넣었습니다. 머릿속에서는 이미 계획된 일이었어라는 말이 맴돌았습니다. 민수는 제가 바보 같은 짓이라도 할까봐 핸드폰으로 촬영하며 비아냥거렸습니다. 폭력을 휘두를 수도 있으니까 찍어두는 거야. 주먹이 꽉 쥐어졌지만 참았습니다. 저들은 제가 실수하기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저는 아픈 허리를 이끌고 피가 굳은 손으로 짐을 들고 거실을 가로질렀습니다. 냉장고에 붙은 짐덩어리야, 꺼져 라고 적힌 쪽지를 낚아채 구겨버렸습니다. 마지막으로 뒤를 돌아보자 증오에 찬 혜영과 거만한 민수의 얼굴이 보였습니다. 이건 내 집이야 라고 외치고 싶었지만 결혼 후 서류 정리를 어떻게 했는지 기억이 가물가물했습니다. 저는 옷가지가 든 쓰레기 봉투를 들고 처참한 심정으로 집을 나섰습니다. 심장이 터질 것 같았고 현관문이 쾅 닫히며 잠금장치 소리가 들렸습니다. 불과 십 분 만에 남편에서 노숙자로 전락했습니다. 정오쯤 저는 이십사 시간 운영하는 대형마트 뒤편 주차장에 차를 세웠습니다. 날씨는 맑았지만 몸은 얼어붙는 것 같았습니다. 혜영에게 보낸 문자나 전화는 모두 무시당했습니다. 편의점에서 산 과자로 점심을 때우며 이 모든 게 꿈이기를 바랐지만 손바닥에 쓰라린 상처가 현실임을 일깨워줬습니다. 트럭 운전석에 누워보려 했지만 눈을 감을 때마다 혜영의 멸시 어린 표정과 민수의 비웃음이 떠올랐습니다. 다음 날 아침 근처 헬스장에 가서 일일권을 끊고 씻었습니다. 거울 속에 저는 덥수룩한 수염에 눈이 퉁퉁 부은 무너져가는 중년 남자의 모습이었습니다. 비참했습니다. 수년 동안 아끼고 저축하며 혜영의 사치를 꾸짖고 알뜰하게 살려 노력했던 제 모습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그런 노력이 저를 이 좁은 트럭 안으로 몰아넣었습니다. 둘째 날 밤은 더 끔찍했습니다. 뒤척일 때마다 허리가 끊어질 듯 아팠습니다. 얇은 담요 한 장에 의지해 밖에서 들리는 차 소리를 들으며 밤을 지새웠습니다. 새벽 이 시쯤 혜영의 말이 머릿속을 맴돌았습니다. 더 나은 사람을 찾았어. 그때 창문을 두드리는 소리에 깜짝 놀라 깼습니다. 주차장에서 밤을 지새우면 안 된다는 경비원의 말에 저는 욕설을 내뱉으며 다른 장소로 차를 옮겼습니다. 아침이 되자 은행 앱에서 알람이 왔습니다. 공동 계좌의 잔고가 영 원이었습니다. 그녀가 모든 돈을 인출해 간 것입니다. 분노가 치밀어 올랐습니다. 수년간의 노력이 순식간에 사라졌습니다. 직장 동료 민석이 점심시간에 저를 따로 불렀습니다. 지훈아, 일주일은 못 잔 사람 같다. 무슨 일 있어? 제 목소리는 떨렸고 민석의 끈질긴 물음에 결국 모든 이야기를 털어놓았습니다. 민석은 입을 벌린 채 경악하더니 제안했습니다. 이봐, 우리 집 소파라도 써. 트럭에서 지내는 건 미친 짓이야. 폐를 끼치고 싶지 않았지만 선택의 여지가 없었습니다. 저는 민석의 좁은 거실 소파에 신세를 지게 되었습니다. 민석의 집 구석에 짐을 쌓아두고 셋째 날 밤 저는 계획을 세웠습니다. 집 문서를 확인해야 했습니다. 그 집은 수년 전 돌아가신 할아버지가 제게 물려주신 유산이었습니다. 결혼 후 명의를 변경하지 않았기에 제 소유가 확실했습니다. 만약 제 단독 명의라면 그녀는 저를 쫓아낼 법적 권리가 없습니다. 일주일 후 주유소에서 혜영의 사촌 동생 수진을 우연히 만났습니다. 평소 서먹했던 그녀였지만 그날은 미안한 기색이 역력했습니다. 지훈 오빠, 정말 미안해요. 혜영 언니가 오빠 쫓아내려고 다 계획한 거예요. 수진의 말은 충격적이었습니다. 혜영은 수개월 전부터 주변 사람들에게 제가 무능한 짐덩어리라고 떠벌렸고 이미 민수의 사장과 바람을 피우고 있었다고 했습니다. 더 기가 막힌 건 그날 밤의 누수 소동이었습니다. 혜영이 마당 호스로 지붕에 물을 뿌려 꾸며낸 일이었던 겁니다. 밤샘 근무로 지친 저를 지붕 위로 올려보내 진을 빼놓고 반항하지 못하게 만들려는 속셈이었습니다. 혜영은 이 계획을 친척들 모임에서 자랑하듯 떠들었다고 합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제 안에 무언가가 차갑게 굳어버렸습니다. 단순히 쫓겨난 게 아니라 철저하게 조롱당하고 함정에 빠졌던 것입니다. 저는 민석이 소개해준 김상식 변호사를 찾아갔습니다. 김 변호사는 노련하고 날카로운 사람이었습니다.
집 문서를 확인한 그는 승리를 확신했습니다. 상속받은 재산은 혼인 중에도 특유재산으로 인정받아 제 단독 소유가 확실했습니다. 하지만 그가 찾아낸 다음 사실은 더 충격적이었습니다. 혜영이 제 인감을 도용해 집을 담보로 삼억만 원의 개인 대출을 받았던 것입니다. 그녀는 그 돈으로 집을 수리한다고 허세를 부리고 민수에게 새 차까지 사줬습니다. 저는 민석의 집 소파에서 쪽잠을 자는데 민수는 제 돈으로 산 번쩍이는 차를 몰고 다녔던 겁니다. 김 변호사는 명백한 문서 위조 및 사기라며 형사 고소를 진행하자고 했습니다. 저는 망설임 없이 승낙했습니다. 우리는 은밀하게 움직였습니다. 먼저 집주인으로서 퇴거 명령을 준비했고 대출 사기에 대한 고소장도 작성했습니다. 기습이 중요했기에 저는 조용히 지내며 모든 공동 신용카드를 정지하고 새 계좌를 만들었습니다. 비밀번호를 전부 바꾸고 폭풍이 오기만을 기다렸습니다. 드디어 법원 집행관이 퇴거 명령서를 전달하러 가는 날, 저는 심장이 터질 것 같은 긴장감을 안고 경찰차를 뒤따라 집으로 향했습니다. 오전 구 시 정각이었습니다. 집 마당에 들어서자 심장 소리가 귀청을 때렸습니다. 카센터 작업복 차림의 민수가 나타났고 잠옷 차림의 혜영이 달려나왔습니다. 그녀는 집행관 뒤에 서 있는 저를 보고 분노를 터뜨렸습니다. 이게 뭐야? 집행관이 엄중하게 말했습니다. 퇴거 명령서입니다. 귀하와 귀하의 아들은 사십팔 시간 이내에 이 집에서 나가야 합니다. 이 부동산은 지훈 씨 소유이며 명령은 즉시 효력이 발생합니다. 혜영의 얼굴이 순식간에 굳었습니다. 그녀는 정신을 차린 듯 비명을 질렀습니다. 이건 내 집이야. 당신들이 뭔데 이래. 옆에 서 있던 김 변호사가 차분하게 응수했습니다. 서류상 이 집은 지훈 씨의 단독 소유입니다. 그리고 당신이 지훈 씨 서류를 위조해 대출받은 증거도 확보했습니다. 당장 나가십시오. 민수가 가슴을 펴며 저를 위협하듯 다가왔습니다. 네가 감히 우리를 쫓아내겠다고? 저는 손을 들어 막았습니다. 너희가 먼저 나를 쫓아냈어. 내 집에서 당장 짐 싸서 나가. 혜영은 집행관을 붙잡고 발악했습니다. 이 사람이 저를 괴롭히고 있어요. 저를 강제로 쫓아내려고 조작한 거라고요. 집행관은 단호하게 명령서를 읽으라고 했습니다. 혜영은 내용을 확인하더니 눈을 부릅뜨고 제게 독서를 내뱉었습니다. 이 쓸모없는 놈아. 진작 버렸어야 했는데 내가 어디로 가란 말이야. 집행관이 다시 경고했습니다. 사십팔 시간입니다. 자진해서 나가지 않으면 강제 집행하겠습니다. 저는 뒤로 물러나며 말했습니다. 일 키우지 말고 조용히 나가. 민수가 제 손가락질하며 비웃었습니다. 조금만 외로워져 봐라.
금방 우리한테 빌며 돌아올걸? 엄마가 너 불쌍해서 같이 살아준 거야. 화가 치밀었지만 참았습니다. 저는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사십팔 시간 뒤에 여기 남은 건 다 쓰레기통행이다. 내 게임기랑 그 차도 내 돈으로 산 거니 압류될 줄 알아. 민수가 달려들려 했지만 집행관이 막아섰습니다. 혜영은 갑자기 태도를 바꿔 눈물을 흘리며 애원하기 시작했습니다. 지훈아, 우리가 함께한 칠 년 세월이 있잖아. 어떻게 이럴 수 있어? 저는 그녀가 제 지갑을 훔치고 도어락 번호를 바꿨던 그 밤을 떠올렸습니다. 당신이 먼저 시작한 일이야. 이제 공평해진 거지. 저는 욕설을 뒤로하고 등을 돌렸습니다. 죄책감이 조금은 들었지만 애써 억눌렀습니다. 그날 오후 두 사람에게서 협박과 애원이 섞인 연락이 수십 통 왔지만 모두 차단하고 변호사에게 넘겼습니다. 사십팔 시간 후 저는 다시 집행관과 함께 집으로 향했습니다. 혹시 모를 상황에 대비해 경찰도 동행했습니다. 마당에는 이삿짐 차가 서 있었고 혜영은 현관 계단에 앉아 퉁퉁 부은 눈으로 저를 노려보았습니다. 나쁜 놈. 그녀가 쏘아붙였지만 무시하고 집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집 안은 엉망이었습니다. 유리가 깨져 있고 가구들은 뒤집혀 있었으며 벽에는 이상한 페인트가 칠해져 있었습니다. 복수를 위해 집을 일부러 망가뜨린 것 같았습니다. 싱크대 문짝은 떨어져 나갔고 집안 곳곳이 파손되어 있었습니다. 집행관은 고정된 가전이나 설비는 가져갈 수 없다고 경고했지만 혜영은 내가 새로 산 거야 라며 소리를 질렀습니다. 물론 그건 제 명의를 도용해 받은 대출금으로 산 것들이었죠. 그녀에겐 소유권이 없었습니다. 가족 사진이나 자잘한 소품들은 이미 챙겨간 뒤였습니다. 벽에 난 구멍들을 보니 가슴이 답답했지만 적어도 이 집을 되찾았다는 사실에 안도했습니다. 혜영이 제 앞을 가로막으며 다시 울기 시작했습니다. 지훈아, 정말 이렇게까지 해야 해? 나 당신 아내였잖아. 저는 냉정하게 대답했습니다. 당신이 쪽지에 쓴 대로 난 짐덩어리잖아? 이제 진짜 남자 찾아가. 제 단호한 태도에 혜영은 통곡하며 이삿짐 차로 향했습니다. 민수는 보이지 않았습니다. 아마도 그 사치스러운 차를 지키려 애쓰고 있겠죠. 마침내 그들이 떠나고 저는 텅 빈 거실 바닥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칠 년이라는 세월이 허망하게 느껴져 눈물이 왈칵 쏟아졌습니다.
민석과 동령들이 피자를 들고 찾아와 수리를 도와주었습니다. 벽을 메우고 쓰레기를 치우며 그들은 제가 그 독한 여자에게서 벗어난 게 천만다행이라고 위로했습니다. 며칠 뒤 혜영의 여동생 희진이 찾아왔습니다. 혜영과 민수가 자기 집에 머물고 있는데 형부인 태성 씨가 사치스러운 혜영 때문에 폭발해서 집안 분위기가 최악이라고 했습니다. 혜영의 화려한 생활은 끝났고 이제는 돈 한 푼 없이 남의 눈치를 보며 사는 처지가 된 것입니다. 그렇게 한두 주가 평화롭게 지나갔습니다. 저는 밤마다 벽에 구멍을 메우고 페인트를 새로 칠했습니다. 가끔 혜영이나 민수가 나타나 저를 모욕하는 악몽을 꾸며 식은땀을 흘리기도 했지만 조금씩 일상을 되찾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다시 사건이 터졌습니다. 혜영이 집을 구하려 했지만 신용불량 상태라 불가능했고 대출 사기 혐의로 조사를 받게 된 것입니다. 게다가 그 잘난 사장놈도 혜영을 버리고 잠적했다는 소문이 들렸습니다. 어느 날 아침 커피를 마시고 있는데 마당으로 트럭 한 대가 들어왔습니다. 대출금으로 샀던 가전제품들을 압류하러 온 것입니다. 그때 민수가 달려와 소리를 질렀습니다. 안 돼. 내 물건이야. 가져가지 마. 압류 집행원이 명령서를 내밀며 세탁기를 실으려 하자 민수는 트럭에 올라타 죽여버리겠다며 난동을 부렸습니다. 저는 즉시 경찰에 신고했습니다. 혜영도 나타나 제게 빌기 시작했습니다. 제발 멈추게 해줘, 지훈아. 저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불법 대출로 산 물건들이야. 내 권한 밖이야. 혜영은 갑자기 눈빛이 변하더니 출동한 경찰관에게 달려들어 몸싸움을 벌였습니다. 이건 내 집이야. 저놈이 조작한 거야. 경찰관을 밀치고 욕설을 내뱉는 그녀의 모습은 처참했습니다. 결국 그녀는 공무집행방해로 현장에서 체포되었습니다. 민수 역시 경찰관에게 저항하다 제압당했습니다. 혜영은 수갑이 채워진 채 바닥에 엎드려 비명을 질렀습니다. 이 쓰레기들아. 내가 누군지 알아? 그녀는 며칠간 구치소 신세를 져야 했습니다. 동정심보다는 씁쓸한 마음뿐이었습니다. 하지만 혜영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며칠 뒤 새벽 이 시쯤 아래층에서 유리창 깨지는 소리에 잠에서 깼습니다. 도둑이라는 생각에 심장이 요동쳤습니다. 저는 혹시 몰라 보관해 두었던 유해조수 구제용 엽총을 꺼내들었습니다. 손이 떨렸지만 조심스럽게 계단을 내려갔습니다. 거실에는 혜영과 민수가 손전등을 들고 서랍을 뒤지고 있었습니다. 뒤쪽 창문은 박살이 나 있었습니다.
민수는 쇠지개 작대기 빠루를 들고 있었습니다. 멈춰. 제가 소리치며 전등을 비추자 혜영이 소스라치게 놀랐습니다. 총 치워. 우린 그냥 두고 간 물건 좀 챙기러 온 거야. 그녀의 머리는 헝클어져 있었고 눈은 광기로 번들거렸습니다. 빠루를 들고 새벽 이 시에 유리창을 깨고 들어오는 게 물건 챙기러 온 거야? 제 외침에 민수가 독이 바짝 오른 표정으로 다가왔습니다. 돈 내놔. 너 돈 숨겨둔 거 다 알아. 너 때문에 우린 다 망했다고. 저는 총을 꽉 쥐었습니다. 오지마, 민수야. 경고한다. 민수가 쇠지개 작대기를 치켜들고 한 발짝 더 다가오는 순간 저는 천장을 향해 경고 사격을 했습니다. 굉음과 함께 천장에서 먼지가 쏟아졌습니다. 혜영은 비명을 지르며 나자빠졌습니다. 미쳤어? 사람 죽일 셈이야? 저는 떨리는 목소리로 소리쳤습니다. 빠루 내려놔. 둘 다 거기 가만히 있어. 민수는 천장에 난 구멍을 멍하니 보더니 빠루를 떨어뜨렸습니다. 이미 보안업체에서 신고한 경찰차의 사이렌 소리가 들려오고 있었습니다. 잠시 후 경찰들이 들이닥쳤습니다. 저는 총을 바닥에 내려놓고 손을 들었습니다. 박살난 창문과 쇠지개 작대기를 본 경찰들은 상황을 즉시 파악했습니다. 경찰은 이미 전과가 있는 혜영과 민수를 거칠게 제압했습니다. 혜영은 수갑이 채워지는 순간에도 이건 내 집이야. 저놈이 쏜 총에 맞을 뻔했다고 라며 소란을 피웠습니다. 하지만 경찰은 차갑게 응수했습니다. 당신들은 무단 침입의 절도 미수입니다. 민수도 억울하다는 듯 소리쳤습니다. 저 사람이 내 대학 등록금 내준다고 약속했단 말이에요. 경찰관은 콧방귀를 뀌었습니다. 그렇다고 빠루 들고 남의 집 창문 깨고 들어오면 안 되지. 혜영은 끌려가면서도 저를 향해 저주를 퍼부었습니다. 지훈이 너 평생 후회하게 해줄 거야. 넌 사람도 아니야. 그녀의 마스카라 번진 눈물이 얼굴을 타고 흘러내렸습니다. 동네 주민들이 나와 이 광경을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경찰이 떠나고 저는 다시 홀로 남았습니다. 시계는 새벽 삼 시를 가리키고 있었습니다. 집안에는 화약 냄새와 먼지가 가득했습니다. 민석이 달려와 유리 파편을 치우는 것을 도와주었습니다. 괜찮아? 그의 물음에 저는 고개를 끄덕였지만 속은 울렁거렸습니다. 평범한 남편으로 살던 제가 제 집에서 총을 쏘고 아내였던 여자가 수갑 차고 끌려가는 모습을 보게 될 줄은 몰랐습니다. 며칠 뒤 혜영과 민수는 특수주거 침입, 절도미수, 특수협박 등의 혐의로 구속 기소되었습니다. 혜영은 이전에 공무집행 방해와 대출 사기 및 사문서 위조 혐의까지 더해져 중형을 피하기 어렵게 되었습니다. 민수 역시 범행에 가담한 전과자가 되어 대학의 꿈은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저는 당연히 모든 경제적 지원을 끊었습니다. 재판날, 혜영은 법정에서 마지막까지 저를 매섭게 노려보며 속삭였습니다. 절대 용서 안 해. 하지만 저는 그녀를 보며 아무런 감정도 느끼지 못했습니다. 칠 년의 세월은 쓰레기 봉투에 담겨 버려졌고 저는 이제야 비로소 제 진짜 인생을 시작할 준비가 되었습니다. 제 손의 상처는 흉터로 남겠지만 이 집은 이제 온전히 저만의 안식처가 되었습니다.